게 아니라 철학자의 임무가 플라톤이 소크라테스처럼 다시 내려와서 친구들을 구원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철학은 그냥 자기 만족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에서 특히 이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후로 철학은 이 세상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그 인식의 오름길을 가서 철학적 사고를 한 다음에 뭔가를 깨달으면 다시 인식의 내림길을 거쳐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진리를 가르쳐주고 참다운 인간이 살아야 할 원리를 가르쳐줘서 우리가 다 그런 사회를 만드는 거죠. 뭐 공자가 전형적으로 그랬죠. 하여튼 그런 태도를 가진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이제 동굴의 비유라고 하죠. 재미있는 것은 어, 플라톤이 이제 대학을 세우자 아테네에, 그게 아카데미, 오늘날 무슨 무슨 아카데미라는 말이 이 플라톤의 아카데미아에서 왔죠. 그러니까 그게 그 당시에 대학이죠. 거기에 그 문 어, 입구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새겨놨어요. 기하학을 모르는 자 들어오지 말라. 왜 철학을 공부하러 오는데, 진리를 알러 오는데 기하학을 알아야 된다고 할까? 플라톤 생각은 기하학이야말로 가장 그 이데아의 세계를 가장 규칙적으로 우리에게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학문이에요. 왜냐하면 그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불변의 법칙이 있잖아요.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은 씨제곱이다. 이런 것이 우주의 원리라는 거죠. 이걸 보면 그 기하학적 공식들을 보면 그 이데아 세계의 그런 어, 진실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정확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회상할 수 있다. 그래서 이 플라톤주의에서는 우주를 원운동을 하는 어떤 등속 원운동을 하는 세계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천체는 운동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근원, 그걸 움직이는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 시작도 끝도 없는 무한한 운동이고 영원하고 초월적이며 완벽한 순수 형상의 세계 운동은 등속 원운동이다. 그래서 그것을 수학으로 풀어내는 것이 기하와 형상과 수학으로 표현해내는 게 기하학이죠. 그래서 이 기대, 기하학을 알면 이데아를 회상할 수 있는 기초가 된다라는 거죠. 자, 플라톤의 국가론은 폴리테이아라고 이제 하는데, 폴리테이아라는 것은 폴리스에서 나왔죠. 그게 이제 도시국가를 말해요. 이 도시국가의 이상적인 국가를 폴리테이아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예요? 철학자들이 다스리는, 즉 진리를 깨달은 철학자들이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용감하기만 하거나 그냥 욕망만 있어서 자꾸 그르친다는 거죠. 이 정치를 정말 공정하게 이 나라 전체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또 그것이 올바른 어, 진, 진, 진리와 정의와 선과 아름다움에 맞는 그런 정치를 이제 할 수 있는 사람은 철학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철학자들은 이성을 가지고 이제 지혜를 추구해서 통치자로서 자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 용기 있는 사람들, 싸움을 잘하고 용기 있는 사람들은 용기, 기계 또는 용기가 있어서 이제 방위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많은 일반 어, 농민이나 노동자들, 이제 장인인데 이 사람들은 기본적인 인간의 욕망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안전의 욕구, 뭐 부의 욕구, 이 사람들은 생산자가 돼서 이게 피라밋 구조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이 질서에 따라서 국가가 운영될 때 정의로운 국가가 된다. 그래서 굉장히 이상국가론을 주장했죠. 그래서 그런 어, 교육에도 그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똑같이 다 동화나 신화를 얘기해줘요. 여섯 살 때까지. 우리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그 초등학교 전반에는 음악과 체육을 해요. 음악, 이게 음악과 체육이라도 운동하고 감성적이잖아요. 그 다음에 조금 고학년에 가면 고학년에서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고등학생까지는 문학, 산술, 사, 기하, 천문학 이런 거를 해요. 상당히 수학과 자연과학 중심으로 하죠. 근데 여기까지 지금 요 초등학교 예비 단계까지는 일반인들이 가고요. 즉 어, 장인들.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이제 예, 뭐예요? 이 유명한, 그러니까 용기 있는 어, 여기 군인들, 군인들은 여기까지는 해요. 그러나 요 이상, 이게 이제 대학이죠. 거기는 철학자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갈라지는 거죠. 그래 더 이상의 교육이 필요 없는 사람은 군대로 가는 거고, 군인이 되는 거고, 마지막 스무 살부터 삼십 세까지 십 년 동안 일곱 가지의 자유 과목, 이게 이제 중세 대학의 과목이 됐죠. 오늘날도 교양 과목이죠. 문법, 수사학, 산술, 기하, 천문, 화성, 철학적 문답, 이것을 변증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것을 하는 사람은 철학자가 되고 앞으로 통치자가 될 사람들만 해요. 그래서 오 단계에 가서 삼십오 세까지 교육을 받아요. 철학적 문답법에 집중. 옛날에 이 조선시대 왕이 보통 뭐 삼십, 삼십오 세 될 때까지 그렇게 계속 유, 유학에 의해서 공부를 받는 거랑 비슷하죠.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예, 제가 차, 책을 하나 소개하는데, 이, 여러분 이 그리스 세계의 에, 그 철학을 자주 재밌게 쓴 책인데 지중해 철학기행에서 독일의 클라우스 헬트라는 어, 교수인데요. 어, 부퍼탈의 철학 교수인데, 에, 아주, 이 모든 길은 플라톤으로 통한다. 아주 굉장히 재밌고 그 기독, 그 그리스 철학을 이 각 도시를 이 그리스와 로마 시대의 철학을 각 도시를 이제 다니면서 어, 이렇게 철학을 이야기하는데 너무 이해가 하기가 쉽고 재미있습니다. 이 책 한번 여러분이 예, 한번 일독할 것을 권합니다. 예, 첫 시간 마칩니다.